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내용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서 제가 이제 어떠한 결정을 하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수업 마치고 그 집에 가기 전에 그 문구점에 가면은 이러한 그 오락 게임기들이 있었고요. 선택하는데 큰 고민이 없습니다. 캐릭터가 이제 하나이기 때문이고요. 하지만 요즘 오락은 좀 다릅니다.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오락, 제가 5년 전에 확인했을 때 캐릭터 개수가 117개였는데 이틀 전에 확인하니까 140개. 무엇을 선택할까? 그 사용 설명서를 보고서 캐릭터를 정할 수도 있고요. 그냥 고민 없이 해볼 수 있습니다. 하다가 잘 안 되면은 GG, 우리 학생들은 잘 알죠, 그죠? 굿게임하고 그냥 나갈 수도 있고 컴퓨터를 그냥 꺼버릴 수도 있고요. 다시는 이 오락 안 한다 라고 하고 30분 뒤에 다시 켜서 오락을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정보를 이제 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게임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 가능한데 우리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선택의 기로에 서서 어떠한 결정을 하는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가치관의 확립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치관이 확립이 되어 있으면 어떠한 결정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은 반드시 성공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돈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사랑, 건강이 될 수도 있고요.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 또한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10년에 한 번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런 기회가 온다고 하고요. 저는 그 93년도에 한양대학교 무기재료 공학과에 입학을 하였고 97년도 이제 99년도에 KAIST에서 이제 석박사를 하였고요. 2003년도 정확히 10년 뒤에 이제 MIT에서 포스닥을 하였습니다. 무기재료 공학과를 이제 선택한 이유가 저희 그 누나가 그 한양 여자 전문대학교, 당시 지금 이제 한양여대인데요. 도자기 공예를 전공을 하였었고요. 건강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해서 이제 학교도 많이 빠지고 이제 누나가 선택한 최선이었는데 즐겁게 이제 학교 생활을 했었고, 어느 날 누나가 저한테 와서 무기재료 공학에 대해서 1시간 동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아마도 그 한양대학교 무기재료 공학과의 연구 교수님이 특강을 해주셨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귀가 얇아서 그래? 그러면은 누나가 그 대학교에 있으니 나도 한번 거기 지원을 해볼게.
그리고 <clears throat> 수석으로 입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라고 하고 수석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졸업할 때는 제가 이제 동기들 중에서 수석으로 4.21 학점으로 졸업을 하였고요. 그리고 저희 그 한양대학교 무기재료공학과 안에 KAIST 이제 진학을 위한 그런 그 스터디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스터디 그룹에서 공부를 오랫동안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KAIST의 이제 석사, 박사, 한국과학기술한림원 정책학부에서 또 많은 봉사를 하셨던 그 김호기 교수님이 저희 이제 지도 교수님이셨고요. 그래서 KAIST에서 석사, 박사를 마치고 그리고 나서 이제 postdoc을 결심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스위스 이제 로잔 공대, 그리고 이제 MIT, 그리고 이제 몇 군데 이제 대학에 이메일을 보냈었고요. 로잔 공대에 있는 나바세타 교수님께서 postdoc 진행해보자라고 확답을 주셨고, 저는 여기 갈 것이다라고 이제 굳건히 믿고 있었다가 로잔 공대 교수님께서 3개월 만에 그 이스라엘 테크니온으로 연가를 가게 돼서 저를 받을 수 없다라고 이제 답 메일을 먼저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패닉 상태에 빠졌었고요. 이틀 동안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 이메일함을 다시 열어서 어디에 다시 또 메일을 보내야 하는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다가 그 스팸 메일함이 제 눈에 크게 들어왔고요. 그래서 그거를 열고 20개씩 메일들을 지워 나가다가 그 MIT 털러 교수님께서 제게 그 확답 메일을 주신 것을 3개월 뒤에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메일을 보냈고 바로 답장을 받고 3개월 만에 MIT에 postdoc을 가게 됐습니다. 스팸 메일을 제가 열어보지 않았다라고 하면 저는 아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MIT에서 그 가스 센서 그 연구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국제전자 세라믹 학회를 그 1회 학회를 이제 MIT에서 이제 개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때 함께 그 제가 도움을 많이 드려서 성공적으로 잘 마쳤고 2회 학회를 이제 KIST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Journal of Electroceramics의 편집장을 맡고 계셔서 제가 자연스럽게 부편집장을 오랫동안 봉사를 했었고요. MIT에서 이제 postdoc을 하는 기간 중에 그 플로리다 학회에 같이 함께 참석을 했었습니다. 플로리다 학회에 가서 항상 맨 앞줄에 앉아 계십니다. 저도 그 옆에서 강연을 듣다가 그때 그 나노 섬유를 그 합성하는 걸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굉장히 구조가 이상적이다. 저거 꼭 해보고 싶다. 제가 하는 그 센서와 같이 접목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한국에 어디에서 이걸 하지 알아봤더니 그 KIST에서 이 나노 섬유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KIST의 그 광전자재료 연구센터, 저는 전자세라믹 전공자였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화학, 화공, 그리고 이제 공업화학을 전공하신 분이어서 용어 자체가 좀 달랐고요. 저는 이제 고분자를 활용해서 고분자를 희생층으로 활용해서 세라믹 섬유를 만드는 일을 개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KIST에서 다양한 그런 연구들을 진행을 하였고, 제가 요즘 주력하고 있는 이런 질병을 모니터링하는 센서 기술 연구까지 확장을 하였습니다. 중점 연구 분야를 개척하는 계기가 됐었고요. 완전 다른 선택이었죠. 제가 그동안 했던 거와는 완전 다른 그 나노 섬유, 전기 방사 기술을 하는 그런 쪽에 도전적으로 지원을 했고, 가족 공동체를 또 여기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KIST 커플이었고요. 30년에 한 번 인생이 이제 전환점을 만난다라고 하는데, 그게 저는 이제 그 배우자 결혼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30년 뒤에 저희가 이제 그 퇴직할 때 그때 한 번 더 전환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KIST에서 5년 반 지내고 KAIST에 2011년도에 이제 부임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일반 방사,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섬유를 정렬하는 거, 그리고 하부 기판을 이제 90도 회전시키면서 바둑판 형태로 만드는, 그리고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를 쏘아주고 저희 솜사탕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고 당기면은 실이 되듯이 이런 얀을 만드는 기술, 그리고 대면적 양산하는 것까지 지금 확장을 시켰고요. 이러한 그 노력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그런 학술 연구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그동안 발표된 그 표지 논문이고요. 총 62편의 표지 논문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실에 그 석사과정 학생들이 들어오면 제가 제일 먼저 주문하는 게 있습니다. 연구를 잘하는 거는 기본이고요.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한 분야, 다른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차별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픽 디자인을 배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게 축적이 돼서 졸업할 때쯤 되면은 어지간한 그런 디자이너보다도 훨씬 더 잘 그립니다. 그래서 여기 상당수의 이제 그림들의 기초 데이터들이 저희 학생들이 직접 그린 그런 이미지이고요. 2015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서 2016년도부터 이제 평균 한 30편 정도의 이제 논문을 발표를 하였고요. 올해 2022년도에 한 임팩트 팩터 한 15 이상 되는 저널 논문 한 22편 정도 작성을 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8년도에 이게 그 화산 그 볼케이노처럼 그 꼭지점이 있는데요. 42편 논문을 발표를 하였고요. 저희가 그 가을에 수확을 많이 하려면 봄에 많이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2017년도에 씨앗을 많이 뿌렸습니다. 2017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제가 그 UC 얼바인에 연가를 갔습니다. 저희 가족들하고 같이 있었고, 저는 이제 1년 있었고요. 저희 가족은 한 10개월 정도 더 있었습니다. 저희 KAIST 안에서 아마 학생들을 해외 가장 많이 파견하는 그룹이다라고 저희 생각을 하고 있고요. 1년 10개월 동안 그 8명의 학생들을 이제 3개월부터 이제 6개월 이제 오버랩되게 파견했었고, 지금 이 자리에도 저희 졸업생들 일부 함께 참여를 하고 있고요. 제가 키가 작은 게 아니고요. 이분이 굉장히 키가 크십니다. 예, 키가 190이 넘으시고요. 제가 절대 작지 않습니다. 이 페너 교수님이 ACS 나노 에디터를 하고 계셨어요. 부편집장을 하고 계셨고, 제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마지막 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저한테 ACS 나노 부편집장을 해볼 의향이 있으신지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해주셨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추천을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굉장히 강한 그런 추천서를 써주셨고 바로 이제 부편집장에 이제 선임이 돼서 2019년도부터 1월 달부터 다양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KAIST 부임 이제 9년 차였고 제 인생의 두 번째 이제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KAIST에 제가 부임하고 잘한 일이 총 8가지가 있습니다. 8개 내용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MIT에서 국제학술 활동 학회를 개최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그런 학술 활동들을 이어나갔고요. 여러 심포지움과 이제 워크샵들을 직접 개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중앙일보의 한 면에 전체 소개가 되기도 했었고, Chemistry of Material의 editor in chief인 질리안 뷰리악이 지금까지 가봤던 모든 학회 워크샵 중에서 베스트였다라고 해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editorial로 이 기사를 저희 KAIST 워크샵을 소개를 해주기도 하였고요. 국제학술지의 편집장들을 모시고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KAIST 학생들을 위해서 이런 패널 discussion을 진행하기도 했었고, 온라인 심포지엄을 개최해서 청중 한 3만 명 정도를 모아서 아주 성공적으로 학회를 마쳤고요. 또 이를 바탕으로 이제 국제협력 대상을 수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큰딸이 KIST 타임캡슐 50주년 때 이제 타임캡슐 봉인식에 참여를 했었고요. 2020년이 KAIST 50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50주년 기념에 맞추어서 리뷰 논문집을 발간을 해서 14편의 리뷰 논문을 또 ACS 나노의 special issue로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KIST에 있을 때 2007년도에 한양대학교, 제 이제 모교죠. 그래서 한양대학교에서 교수 한번 지원을 해보라고 해서 제가 지원을 했었고요. 저는 똑 떨어졌습니다. 예, 모교에서 똑 떨어졌었고, 제1호 제자인 최선진 교수가 2019년 한양대학교 전임교원 최연소로 임용이 됐습니다. 제가 이루지 못한 작은 꿈을 저희 제자가 이루어져서 너무 기뻤었고요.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네 번째 이제 기억에 남는 일이 이제 KAIST에서 이제 연구 대상을 수상했던 일이고요.
그리고 저희 그 졸업생들, 이제 재학생들에서 스승의 날, 그리고 설, 그리고 이제 추석 그 생일에 학생들이 10,000원씩 이제 도네이션을 하고 그 모아진 금액만큼 제가 이제 매칭을 해서 이제 유니세프에 계속 한 10년째 계속 기부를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마스크 대란 다 경험을 하셨죠, 그죠? 그 말도 안 되는 정말 상황이었고 약국에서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마스크를 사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때 그 나노섬유 마스크, 나노섬유 재사용 가능한 그런 필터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이처 사이언스 논문을 써도 언론에 그렇게 많이 홍보가 되지 않았을 정도로 그 많은 홍보가 됐었고, 그 이후에 관련해서 마스크의 올바른 사용법, 뭐 비말 전파 거리 측정, 그리고 또 정부 이제 방역 전문위원으로 오랜 시간 동안 봉사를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바탕으로 이상적인 나노섬유 필터, 숨쉬기 편하면서 그 공기가 잘 통하는 이런 필터들을 만들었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또 향후 제가 15년 동안 좀 더 집중해보고 싶은 이런 바이오 필터, 항바이러스 필터에 대한 그런 연구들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보여지는 이런 섬유들은 전부 다 그 생분해되는 한 6개월 내에 이제 분해되는 그런 고분자 섬유들이고요. TRL 1단계부터 9단계까지 제가 어디 나가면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마스크 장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아서 제품화까지 성공을 하였고 또 기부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잘한 일, 저 균형 잡힌 삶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코로나 때 2년 전에 굉장히 심할 때 저희 그 두 딸아이들이 이제 학교도 안 가고 이제 유치원도 안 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층간 소음이 있었고요. 저희가 가해자였습니다. 그래서 하연이한테 편지를 써라. 그래서 그 당시 이제 6살이었는데 너무 뛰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는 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하연 올림 해가지고 그 편지하고 제가 그 만든 마스크 이제 KAIST 로고를 붙여가지고 마스크를 잘 포장해서 선물을 드렸더니 막 케이크도 갖다 주시고 그래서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긴 했었는데 그때 아이들이 조금 마음껏 뛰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큰 결심을 하고 그 양평에 그 전원주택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말마다 여기서 이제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요. 제가 그 잘한 일, 그 일곱 번째 창업입니다. 2019년 2월 달에 김일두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창업을 하였고요. 포스코 기술투자에서 지난 3월 달에 이제 투자를 저희 쪽에 진행을 해주면서 회사 이름을 바꾸라고 하더라고요. 그 김일두 연구소라는 이름으로는 글로벌하게 나가기 어렵다라고 해서 IDK 랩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핵심은 가스와 반응하는 이런 염료들을 직접 섞어서 그 표면적이 넓은 이런 나노 섬유를 만드는 일입니다. 리트머스 종이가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빽빽하죠, 그죠?
그 종이를 잉크에 담지하고 꺼내서 색깔이 바뀌는 센서를 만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이미지가 이제 나노 섬유 센서입니다. 표면적이 넓고 가스 확산이 용이한 아주 이상적인 그런 구조이고 전기 방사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보시는 35cm 폭의 연속 방사기 저희가 4년 동안에 걸쳐가지고 직접 만들었습니다. 직접 설계하고 조립하고 제조하고 풀었다가 다시 또 만들고 해서 꼬박 4년이 걸렸고요. 1.2m 폭 방사기 만드는데 꼬박 3년이 걸렸습니다. 이제 학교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하고요. 이러한 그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저희 이제 창업한 회사에서 이 전기방사 설비를 직접 만들어서 지금 여러 학교나 이제 회사 등에 이제 판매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올해 처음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 공장에 가봤습니다. 평택 삼성 공장 같은 경우에는 축구장이 한 25배 정도 크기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가스나 케미칼들이 이제 셀 수 있는 그런 연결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클램프, 그리고 VCR 피팅 체결부, 그리고 이런 플랜지라고 불리는 부위인데 아주 단순하게는 이러한 그 연결 부위에 색변화 센서를 두르면 이제 눈으로 어디에서 leak가 누출이 생겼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일이 그 수백만 개 이상의 그 포인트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광학 카메라를 달아서 확인을 해보자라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그 연결 부위를 완벽하게 감싸면 누출이 되지 않죠. 그리고 가스는 그 안에 가둬져 있기 때문에 명확한 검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두어진 상태에서 색깔의 변화를 일으키고 바깥쪽에 이제 광학 카메라를 달아서 모니터링을 하고 그 정보를 키오스크 제어 장치에 전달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하나의 제어 장치에서 그 1,000개의 그 시스템들을 관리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그 검출 시스템은 이러한 공간 안에 검출기가 있고 가스가 여기까지 확산해 와야 됩니다. 이미 많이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희 시스템은 그렇지 않고 가둔 상태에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빠른 검출이 가능하고요. 저희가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포스코 기술 투자에 이제 제안을 하고 이제 30억 시리즈 A 투자를 받았고 배관 1등 기업인 이제 한양 ENG로부터 이제 추가적으로 10억 투자 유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러한 시스템들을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일부 설치하고 테스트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덟 번째, 최근에 그 신사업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그 호기 센서이고요. 건강검진 1년에 한 번씩은 다 하시죠. 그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1년, 중대 질병의 경우에는 1년의 기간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 매일같이 건강검진을 이제 해보자라는 것이고요. 호흡 속에 있는 그런 생체 지표, 바이오마커, 가스들을 활용해서 이런 질병들, 과민성 장증후군, 천식, 또 비만, 구취, 기관지 확장, 심부전, 그리고 심혈관 질환과 같은 이런 그 질병들을 호흡 속에 있는 바이오마커, 생체 지표 가스의 농도를 분석해서 모니터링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독일 보쉬에서 그 천식 진단기 상용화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NO 가스를 측정하는 것이고요. 극미량의 가스인데 그 농도의 변화를 모니터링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저희 KAIST에서 12년 동안 축적된 이런 그 센서 기술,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나노 섬유 형상이고 성냥개비 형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상용화된 그 제품과 이제 비교했을 때 1 ppm 이하의 농도에서 저항 변화가 잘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매우 이상적인 구조이고요. 표면적이 넓고 가스 확산이 가능하고 다양한 그런 나노 촉매들을 결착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아이센랩이라고 하는 회사이고요. 매우 중요한 저는 결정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저희가 다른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인수를 하였고요. 스타트업이 이제 스타트업을 품은 경우이고요. 아이센랩은 여기 보시는 이러한 그 치주 질환, 구취 진단하는 진단기 한 1,000만 원 정도 하고 이걸 이제 병원에 납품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여러분들 그 빨대 속에 모래가 알갱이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가스를 흘려주면 가장 가벼운 가스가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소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제 황화수소, 이소프렌, 메칠 메르캅탄 그 가스 무게에 따라서 그 분리가 되는 그런 기술이고요. 이 회사는 이런 그 가스를 분리할 수 있는 기술이 있고 저희가 그 가스 좋은 센서 기술이 있기 때문에 두 기술을 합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전이고요. 이제 브리스 클라우드라고 해서 호흡 정보를 한 10만 개, 한 100만 개 정도 모으면은 그것들 바탕으로 이제 빅데이터를 저희가 유추할 수 있고 AI 진단을 연결할 수 있고요. 사용자의 호기를 이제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그 병원에 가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권유를 할 수도 있고요. 향후에 그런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를 이제 구축하는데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여기 이미지에 있는 게 그 제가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그 얼룩말 두 마리이고요. 서로 그 망을 봐주는 거고요. 서로를 이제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쉬면서 스킨십을 하면서 이제 서로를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그 개인적으로도 한국과학기술한림원 그 정회원으로 선정된 게 저는 정말 큰 영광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유옥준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최선을 다해서 또 과학 발전에 기여를 하고자 하고요. 또 이 오른쪽에 계신 그 원장님, 부원장님, 그리고 또 저희 사랑하는 가족들, 저희 제자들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또 지켜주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하고 노력하는 그런 과학자가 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